이 개새끼야! 이 개새끼야 이게 뭐 이게 씨! 이 개새끼야! 아이씨! 아니 이거 우리 수신이가 나기 수신이 개새끼 씨발놈아!
아저씨, 무슨 일이에요?
예, 아니요, 꿈꿨어요. 꿈꿨어요.
나 오줌 마려.
화장실이.
너 방 잘 봐. 너도 저기 멀리 가 있어. 그렇다고 너무 멀리 가지 말고.
적들이 서해를 돌아 바로 전하께 들이닥칠까? 신은 다만 그것이 염려되옵니다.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. 죽을 힘을 다하여 싸우면 오히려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신이 살아있는 한 적들은
여덟. 3, 땡.
적당히 드시죠.
1,000! 1,000 받고 3,000 더. 그냥 이걸로 합시다. 상관없으니까.
이요. 빈정상하고 죽든가.
아, 좋습니다. 아, 저 빈정상한 건 아니고요. 오, 높으신가 보죠?
높지.
높으신가 한번 빨아드려야지. 받습니다.
7땡.
이게 제가 사고 파토인데 이거 돈 다시 빼시겠어요? 아니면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?
물고 더블로 가. 8땡.
죄송합니다. 또 파토네.
420억?
아니요.
420만? <laughs> 기사님, 맷돌 손잡이 알아요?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, 어이. 맷돌에 뭘 가려고 집어넣고 맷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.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